페이지 20 2강의 3번 보겠습니다. Life on our planet, 우리 지구의 생명은 can be arranged, 이렇게 뭐 정돈될 수 있다. More or less, 어느 정도 제가 버립시다. 이런 표현은 into 뭘로? 자, 정돈돼서 이렇게 뭐 구분될 수 있다 이렇게 할까요? Autotrophs와 and heterotrophs인데 자, 이런 어려운 말 나오면 설명해 주겠죠. 이제 나오네요. Organisms that exploit energy, 에너지를 exploit 합니다. 에너지를 얻습니다. 어디로부터? From the sun or chemical reactions로부터. 그러니까 뭐 태양이 식물 얘기죠. 네. 지금 광합성 얘기인 것 같고요. 자, exploit가 뜻이 많은데 여기서는 무슨 의미로 썼는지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쓰이는지 좀 찾아주시고요. And 그리고 또 누구로 나뉘냐면 organisms that take energy, 에너지를 얻는데 from those, 그들로부터 who've already captured it, 그가 잡은 거, 그러니까 먹어서 섭취하는 동물 얘기겠죠. 네, 좋습니다. 쌤이 잘못 해석한 건지 아닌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 잘못 해석했으면 바로 잡아주시고요. 뭐 어쨌거나 에너지를 지가 뭐 알아서 이제 태양이나 여기서부터 만드는 놈들이 있고 그거를 이제 남이 만든 걸 잡아먹는 애들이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what is unusual about a species? 자, 근데 우리 종에 있어서 특이한 것은 is 이겁니다. 우리 종은 인간이겠죠? That we've been able, 우린 뭘 해왔냐면, 해올 수 있었냐면 to use more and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뭐도 없이 without having to evolve, 진화하지 않고 뭘로 진화해요? Into different species, 다른 종으로 진화하지 않고 그냥 호모사피엔스인 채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뭐 전제된 게 있을 것 같죠. 무언가 전제된 게 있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찾았으면 말해주시고요. 아니면 넘어가겠습니다. 어쨌거나 인간은 진화 없이 에너지를 더 잘 사용하게 됐다는데 봅시다. We've achieved, 우리는 이룩했습니다. 달성했습니다. This, 이것을 뭘 통해서? Through a combination of social learning, 사회적 학습, 그리고 complex culture, 문화, and 그리고 technology, 다 합해서 문명이라고 하죠. 우리는 일단 문명을 통해서 이거를 다 이룩해냈고요. 그러니까 진화보다 문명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에너지 뭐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됐다. We don't have to speciate. 우리는 speciate, 뭐 지금 진화 얘기니까 아마 진화하다라는 식으로 가겠죠. 이게 뭐 주석 달려 나올지 싶은데 넘어갑시다. To gain, 뭘 얻으려고? The claws of an Allosaurus. 자, 알로사우루스처럼 그 날카로운 강력한 발톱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진화할 필요가 없었다. 그러면 그 대신에 뭘 했다는 거죠? 문명을 발전시켰다는 내용 나오겠죠. We can share information. 우리는 정보 공유를 합니다. 뭐 하려고? To design a warhead. Warhead는 탄두인가요? 탄두? 그 탄두 or a power station. Power station은 뭐 발전소? 아, 이것도 다 에너지로 치는군요. 그러니까 섭취해서 얻는 칼로리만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흔히 부르는 그 에너지 있죠. 네, 뭐 화석 에너지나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하나 봅니다. 자, 우리는 진화 대신 문명을 발전시켰다라는 맥락 그대로 이어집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네, 같은 맥락이겠죠. 자, 넘어갑니다. 이거 답 찾아주시고요.
Fire and spear. 뭐 불과 spear, 뭐 창인데 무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것들이 did the trick. 그 트릭을 했다. 왜 트릭이라고 했죠? 이 말 뜻 뭔지 좀 찾아주세요. 그 트릭을 했다. 그 트릭은 지금 뭡니까? 진화 없이 했다 그 말인가요? 좀 더 찾아주세요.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 For hundreds thousands of years, 수백 수천 년 동안 그렇게 해왔고요. Until 뭐 할 때까지 계속. We devised, 우리가 고안할 때까지 계속. The domestication of our food sources. 아, 이건 쌤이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는데, 자, 요거 발표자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이 사람은 약간 지금 둘러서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것 같은데 넘어가겠습니다. The next big shift, 또 큰 변화가 있었는데 came in the mechanization. 자, 기계화죠. A process, 어떤 과정의 기계화입니다. 어떤 과정이냐면 gave us the industrial revolution. 아, 우리에게 산업혁명을 줬던 그 기계화, 뭐 그죠? 그러니까 과학, 기술, 기술 문명 발전, 뭐 이 얘기인 것 같아요. 기술 문명 발전하면서 또 에너지를 더 많이 쓰게 됐다는 얘기인 것 같고, this enabled us. 그것은 우리를 가능케 했습니다. 뭐 하도록? To draw ancient deposits. 고대의 deposit죠. Of organic energy. 자, 요것도 비유적 표현이죠. 네, 요거 무슨 말인지 다시 설명해 주시고요. Out of the earth, 지구로부터 이런 것들을 이제 빼서 쓸 수 있게 했고요. And 그리고 burn them, 그거를 또 불태울 수도 있게 한답니다. 자, 쌤 더 설명 안 할게요. 발표자들이 조금 해설 더 붙여주시고, 네, 이렇게 끝나네요. 답 찾아주시고요. 필자가 이를 통해 하고 싶은 말 뭔지 간단하게 영어로 한 문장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